훈재님 주변에 몬스터 네 마리요.
어, 여러분 실수로 인벤토리를 바꿨어요. 어, 얘 뭐야? 오, 오, 얘 뭐, 여러분 얘 뭐죠?
일로 오세요, 핑구님. 왜 이렇게 거리가.
아, 자, 오케이. 여러분 자기소개할게요. 찌렁이님부터. 찌렁이 안녕하세요.
저 플레이타임
이게 뭐야?
음흠.
안녕하세요. <laughs> 플레이타임 백이십 시간이에요.
어, 오케이.
찌렁입니다.
대기 시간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옆에 여기 여기서 잠깐 대기해주세요.
네. 네.
다음 템플님, 우리 막내.
전, 전, 전 템플이라고 백칠십 뉴비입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오.
<laughs> 어, 전자, 전자담배 피는 사람 누구죠?
오.
<laughs> 혹시 전담 피시는 분?
<laughs> 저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
핑구님?
안녕하세요. 그 플레이타임 오백칠십 시간 뉴비 핑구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어, 오백, 오백칠십 뉴비요.
와.
오케이.
엄청 많이 하셨는데?
상당히 고인물이라고 들었는데 오늘 기대하겠습니다.
아, <laughs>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 마지막 우리 꼬질님.
저 삼백칠십 시간 정도 된 꼬질이라고 합니다.
음, 삼백칠십 시간.
오.
오.
반갑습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여러분. 오늘 어디 갈 거냐면 여러분 다인 갈 거예요. 다인 알겠죠?
네.
오케이.
네.
고수팀이다, 고수팀.
Let's go. 어, 완전 고인물 팀이네.
오케이.
아, 그러니까 핑구님이 친구가 많으신가 봐. 좀 어디 가지?
어, <laughs>
<laughs> 뒤에, 뒤에, 뒤에. 여기.
휴.
여기. 오, 그지, 그지, 그지. <laughs> 아, 갑시다.
오.
나이스.
안 가져왔는데?
어떤 거 안 가져왔죠? 어, 어, 잠깐만. 이거 여러분 생각보다 안 익숙한데요? 오, 오, 육, 칠, 팔까지 다 되고.
저 이 층 갈게요.
오케이.
네.
여러분 무전기 다들 키세요. 무전기.
어,
오, 부엌이다.
안녕하세요. 거기 비축벌레 있어요?
예. 어디, 어디? 피죽벌레 잡아줘요.
삽 있는 사람.
왼쪽이요.
저, 저 삽 없어요.
어, 잡을까요?
저 삽 같은 거 안 들고 다닙니다. 예. Let's go 핑구. 오, 나한테 온다. 오케이. 야.
나이스.
오.
어, 이거 핫바 먹은지 이거 맨손으로 때려잡는데요? <laughs>
어, 그런가요? 어, 여기 돈가스 망치 있어요?
돈가스 망치가 있다고요?
돈가스 망치?
예, 저거요.
아, 저거, 저거.
돈가스 망치가 뭐야?
함정, 함정.
아, 이거 감지형인가요, 여러분?
여기 길 끝났습니다.
네.
아, 감지형 아니구나. 그럼 감지형은 이거 구 킬로미터면 딱 뛰어서 지나갈 수 있어요. 뭐지? 가면 발소리인가? 위에? 아래인가?
본 거 같은데요?
가면 있나요?
아, 사, 사람이다, 사람.
아니에요. 여기 다
아,
아하.
털었어요.
끝이래요.
끝.
오케이. 다짐육.
집을 한번 갔다 올까?
이거는 오류인 것 같아요.
그런가 봐요. 나가는 길이.
여기. 여러분, 여기.
아.
잘 보이는 색깔로다가. 함선 옆 거인. 역시 여러분 예측 봤죠?
오.
음.
이게 다인이 거인이 잘 나와가지고.
<laughs>
예. 나, 나, 나. 어. 여러분 저 템 옮기고 올게요.
어, 그러게요.
네.
네.
오호! 어! 안 돼!
잠시만요.
나이스.
오세요, 오세요. 빨리 들어오세요, 빨리 들어오세요.
땅땅.
갑니다.
오케이. 거인 갔나? 거인을 좀 멀리 빼주죠. 이쪽에 너무 끌고 왔는데? 나한테 오는 건가? 저 왜 공항이 안 뜨죠? 어, 떴다. 거인을 엿다 두면 좀 안전하지 않을까요? 여러분 살아있나요? 여러분 살아있어요? 어, 내 거 템 어디 갔냐? 여러분 얘 잡아야 될 것 같아.
살아있어요.
어, 어, 미안하다. 아, 미안하다.
일단 의투 거인은 배속해놨어요.
여러분,
벌 소리가 들리는데요?
정, 정문에 아마 대환장 파티가 열어질 것 같아요.
잡으셨어요. 어, 비축이 있다. 칼
제스터, 제스터.
네. 테스터 있대요.
아직 울리진 않아요.
오케이.
어.
말벌 고장남. 알아서 갖춰주면 좋을 텐데. 어우.
뭐야? 어, 깜짝이야.
저쪽으로 해야겠다. 어,
제스터
어, 테스터 돈다.
돌린다.
올리는 중, 제스터 올리는 중 나가야 돼요.
이거 다 가져가요?
네네네, 챙겨요. 집사 시체 팔 있거든요. 그것도 하나 챙겨주시면.
밖에 거인 있어요?
어허허허. 아따 가는 거 모션 봤네.
혹시 무전기 안 챙기신 분 있을라?
여러분 살 수 있죠?
밖에 거인 있어요.
아이, 거인도, 거인도 착한 아이예요, 여러분. <laughs> 난 어, 언제 탈출해야 되지?
뭐야, 이거!
탈출했다. 어, 여러분 먼저 나가요. 먼저 나가요.
어!
아, 근데 도넛에서 뛰어야 돼. 도넛에서.
<laughs> 쟤 또 오는 것만 보고 나가자.
하나밖에 못 들어요.
다 나왔나? 아, 개 나왔어요. 오케이.
왜 깜짝이야.
안녕하세요.
아, 그 제가 들고 갈게요, 이거. 양손.
아, 오케이. 제가 한 손 다 옮겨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네, 뭐 후문 한번 가봅시다. 후문을 누가 왔었을까? 이럼 다 끊기는 것 같은데? 아니, 주변에 뭐 보이나요? 어, 병정이다.
거기 병정 나왔습니다.
네, 집사 있어서 빨리 잡아야 되는데. 어, 덤퍼다.
훈재님 주변에 몬스터 네 마리요.
어, 여러분 실수로 인벤토리를 바꿨어요. 어, 얘 뭐야? 오, 오, 얘, 뭐- 여러분 얘 뭐죠? 아니, <laughs> 아니 쟤 뭐야?
이거
<laughs>
이 녀석.
언제 나왔죠?
어, 깜짝이야.
어, 아, 한 분 잡히셨어요.
때리면 안 돼요. 저 때리면 안 돼요. 거의, 거의, 거의 붙어 있으면 안 돼요.
오케이, 여러분 다들 살아있는 건가요? 저 이거 후문 가서 아이템만 다시 챙겨올게요.
네.
안 돼!
<laughs> 뭐야, 이거 나 앞이 안 보여. 여기 어디야? 여러분 살, 죽어, 죽지 마요. 살아요. <laughs> 지금 미스터 같은 계속 터져. <laughs> 야, 너 깜짝 놀랐잖아 아까. 오케이, 여러분 이거 갈대 챙기고. 아, 아, 따가. 그럼 먹겠지? 그러니까. <laughs> 아, 우리 고인물 좋아. 고인물들 많네. 그로롱. 오케이.
무전기, 무전기.
아, 무전기.
오케이, 무전기, 무전기.
뭐야, 여기. 무전기, 무전기.
여기 뭐, 여긴 뭐죠? <laughs> 맛 없어 보이는데요?
어, 뭐야, 이 쓸데없이 긴 공간은.
<laughs> 슥슥슥슥.
나갑시다, 나갑시다.
어, 안녕하세요.
그,
안녕하세요.
네, 이쪽이 메인 같습니다.
아, 그러면,
저 메인입니까? 오케이. Let's go.
네.
저기 왜 있나? 그러면
예.
어이구, 조심하세요.
동그라미
어, 뭐 있나요?
병정 나왔고, 그, 망치 조심하세요.
오케이.
병령 잡으러 간다.
핑구님 잡아주세요. 여러분, 핑구님이 또 고인물이라 잡아주실 겁니다.
오, 뭐야, 이거. 어, 뭐야, 이거. 이거 표시해놔야겠다, 이거. 아닌가?
병정,
전에도 말했지만 여러분, 저는 비살생주의라 이제 살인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
아래 내려가 봐야겠다.
몬스터들 오늘 살려주겠습니다.
라겐 아까 만난 애들 다 죽인 것 같긴 한데 지금부터라도 안 잡을게요, 여러분.
이쉣. 아으. 제가 자꾸 살아서, 제가 자꾸 살아서 자, 자꾸 돌아올게요.
오케이.
오,
헐.
나이스.
여기 밑에 병정 있는데 바로 그 지뢰가 있어서 못
병정했나봐.
오!
갈 것 같아요.
대박.
어, 내려간 거 아닌가요?
지금 템플님이 잡으러 가셨어요.
잡았어요.
나이스.
뭐, 어, 여러분 이거
오!
잡긴
올라올 수, 있,
나이스.
예,
올라올 수 있어요?
잡았는데, 하, 함정 조심하셔야 돼요.
이게 너무 무서웠어. <laughs>
이거 올라올 수 있어요, 여러분?
함정. 아, 모르겠어요.
엥? 제가 해볼까요?
오케이. 후문을 찾아요. 아니요, 아니요, 여러분 후문을 찾아요, 후문. 나 내려가서 차라리.
예, 후문을 찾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여기부터 가야겠다. 짠짠짠.
음.
어우, 파밍. 아, 이게 다섯 명이니까 확실히 빠르다. 사운드도 꽉 차고. 미라지를 넣어야 되나? <laughs> 여러분 미라지 넣을까요, 미라지?
밑에 가볼까?
아, 뭐야, 뭐야. 어.
미라지 있으면 목소리 따라하는 거 있어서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. 잠김! 오, 깜짝이야.
잠김. 어,
열쇠,
터뜨렸다.
꼬질님, 여기
열쇠 있는 사람?
네.
잠겼어요.
열쇠 있어.
열쇠 있는 사람? 오케이, 오케이. 어! 맛이 없어요.
아, 빵이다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
맛집 맛집.
밑에가 맛집인가 봐요.
아래 벌이 터지긴 했는데 저희 일단 정문, 여기 있는 템을 정문으로 먼저 옮기시다, 여러분.
네.
오, 네.
그 다음에 후문으로 들어가죠. 거기 아니에요, 꼬질님. 꼬질님. 거기 아니에요.
에, 에.
네.
뒤로, 뒤로. 어, 멍멍이 꿀꿀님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이거 아이템을 한번 옮기고
네.
후문으로 와요, 알겠죠? 저 후문 갈게요.
아이, 깜짝이야.
하이.
아이.
여기, 여기 열린다.
네네네. 그거 제 무전기. 그거 정문 가는 길이에요. 거기 다, 다 털었어요, 그건.
아, 왜 다 털었나요? 오케이.
예, 예, 다 털었어요.
젤리니 안녕하세요. 아, 스크롤로 할 수 있어요. 잠깐만, 여기 뭐 떴는데?
예?
아, 금전대로 그거나 옆에 옆에.
아, 아.
어, 오리가 무적자리에 있네? 죽기 싫은 오리였나?
오리도 생명이, 아, 오리도 생명이지 않을까요? 장군님이 좋아하시는 오리들.
<laughs> 그러니까 또 장군님이 오리 좋아하셔서
목, 맞죠? 목숨처럼 아끼시죠.
다 먹은 것 같아요. 혹시 스캔 한번 돌려주실래요? 뭐야, 상탄 좀
그, 언제 뺏어갔니? 나이스. 얘 근데 터트리지 않았어요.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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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너무 무서운데요?
집사요?
두 마리인가? 두 마리예요, 집사.
네, 집사 두 마리 쓰면 좀 빡센데?
아, 그럼 그냥 갑시다.
총알, 총알 몇 발이죠? 어, 오케이. 이거면 되겠다.
총알, 총알 풀이에요. 이거, 이거 가져가세요, 훈재님.
비싼 거야?
이거, 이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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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.
오케이. 얘들아, 어어!
어우. 트랩이 어딨더라? 오케이, 오케이. 들고 나가요?
네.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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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칼 다 챙김? 챙겼구나. 이거 안전하게 나가려면은 사실 여기 문이 있었거든요, 아까? 어, 깜짝이야. 안녕? 여기다가 말벌 옮겨놓고 천천히 나가면 됩니다. 어그로 풀어주고. 에? 뭐야 이거? 여러분 제 제트팩 어디 갔죠? 닌자 당한 것 같은데? 그리고 여러분 후문에 템이 좀 있거든요? 근데 거인이 있어서 저 제트팩이 없어서 함부로 못 가. 살려줄 사람. 예, 가져간 것 같아요. 이거 좀 진짜 많이 안 맞은 것 같은데 피가 안 차네. 아, 아까 처음에 집사한테 찔릴 때 많이 찔렸나? 여러분 살아있나요? 힘들어야 되나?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좀 불안한데? 그러면 집 한번 갔다 올게요.
뭐야, 이거!
오.
오,
어, 테, 테렌 왜?
<laughs>
아, 죽, 죽으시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 아, 아니, 바로 옆에, 바로 옆에 늪이 있어요, 이거. 뭐야, 이거.
예, 맞아요. 여기 엄청 넓, 그, 늪 많아요. 조심하세요. 자, 오,
금전 옮기다가는 내 목숨이 달아날 것 같고.
저녁 한 열두 시까지.
어? 비추가 안녕? 내 샷건을 어디다 버렸더라? 네가 나 모아놨구나. 또 그런 다음에 어우! 깜짝이야. 덤퍼 달려오는 줄 알았어요, 여러분.
막, 그렇지. 아이, 깜짝이야.
하이. 내 제트팩.
에, 이거, 이거, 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. 흡입기 없어요?
흡입기 없어요. 그냥 뜁시다.
오케이. <laughs>
어차피 거인이 주변에 없어서 열심히 뛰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오케이. 제가 있으면 빼드림. 어? 여러분 이거 내리막길질에 밟아도 되니까 Let's go!
오, 나이스.
오!
우와.
네, 근데 그게 몬스터가 안 죽는 게, 아, 그거 아니면은 제가 그거랑 미라지를 두 개를 동시에 뺐거든요? 이제 그 이후로 몬스터 잘 죽는데, 어, 이럴, 이럴 것 같았더라.
거미 나왔습니다.
들어와. 이거 없었네. 뭐 이렇게 맛있음, 여기?
어, 나이스.
잠깐만. 아니, 이거.
예, 더 있나요?
어, 가야 돼요.
아, 그, 끝났어요.
끝났어요? 오케이.
네.
아, 비축이 세 대가 됐어요. 여러분, 두 대에서 세 대로 됐고.
아, 그쵸. 어쩐지 원래 두 대였는데.
네. 그리고 에이아이가 살짝 바뀌었는지 옛날엔 그냥 삥삥 돌아도 안 맞았는데 요즘 얘가 턴하는 거 보고 무빙을 쳐야 돼요. 안 그러면은 한 대씩 맞습니다. 비축이가 데미지도 세가지고.
음, 어, 그러니까요.
네, 리썰에서 범퍼 다음으로 센 몬스터 아닌가요? 어, 핑구님 해주세요.
그 정도인가요? 어, 아, 저 이건 잘 못하는데. <laughs> 해볼까요?
아, 그럼 하지 마요. 그럼 하지 마요. 네, 핑구님 죽으면은 또 난리 나가지고 제가 할게요.
아, 예. 나이스. 와, 멋지십니다.
갑시다. Let's go. 저, 저기 난리 났는데요. 그냥 가볼까요? <laughs>
네, 어, 여기, 잠시만요.
훈재님.
네. Who's calling me, please? 뭐야, 어디에요?
훈재님, 일로, 일로 오시면 돼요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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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오케이.
일로, 일로. 여기 후문이에요.
무슨 일이죠? 아, 후문이라고?
쭉쭉 가면 돼요.
오케이.
정문은 다 잠겨서 후문으로 나가셔야 돼요.
왜 이래?
음. 아, 핑구님 중에 직접 찾아간다고?
그럼 템, 후문에 둘 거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! 오! 깜짝 놀랐네.
알겠습니다.
정문쪽에 제가 탭을 놨는데.
코일헤드요.
어,
아, 여러분, 제 친구예요, 제 친구.
제가 볼까요? 아, 친구분이세요.
어, 이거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어그로가 제가 아닌 것 같아서.
오케이. 예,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.
어, 저는 이 코일에 달고 다녀도 상관없는데. 아, 이거 어렵다. 아, 야, 아빠. 좀, 그게 일관성이 없네. 나을까요? 여기 끝인 듯? 여기 뭐 있나?
네.
없다. 갑시다, 이거.
일단 보고 있을까요? 네.
음, Let's go. 어, 숭님 안녕하세요. 여기 위에 뭐 있나요?
어, 아니요. 아, 아직 안 가봤습니다.
얘가 위에서 나왔구나.
제가 보고 있을게요.
오케이. 길이 있네. 잠깐만요. 여러분 살아있나요?
네.
어, 뭐야, 왜 여기 있어?
코일헤드 보셨나요?
뭐야?
아, 네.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.
네.
오케이.
아,
집으로 갑시다.
네.
오케이. 핑구님 이거 어,
정문으로 가실 건가요?
네.
그냥 어그로 풀고 튀어요. 저희 딴 데 갈게요.
제스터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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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이쪽이요. 뒤에 제스터랑 광대요.
네.
아니, 집사요.
뒤로 쭉쭉 오셔야 돼요.
오케이.
오, 하나 더 있어요.
음.
일단 보고 있습니다.
얘, 얘만 봐줄래요?
쭉 오세요.
제 뒤에 있는 애?
네, 보고 있어요.
네, 여러분 나갈 준비합시다.
나이스.
어? 제트팩이 없네?
여, 여기 하나 있습니다.
이거 타요.
훈재님 거는요?
저 없어도 됨. 아, 왜 다 있어요?
여기, 아니요, 전 없는데, 저 텔포 해주세요.
지금, 지금 다 탔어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가요.
예, 알겠습니다.
핑크님, let's go. 핑크님 go go.
하나, 둘.
갔다 올게요.
돼 있어요.
이거 죽일래요? 저거 그냥?
그럴까요?
저희 이거 기절 많지 않나요?
아, 그냥 문 닫고 잡을까요?
아, 그래도 되고요.
어, 저 지금 렉 걸렸어요.
네, 저도 살짝 렉 먹어. 잡았다.
나이스.
저희가 템이 어디 있죠? 후문 쪽에 있나 지금?
어, 네, 후문 쪽에 있을 거예요.
오케이. 어, 칼소리 시원하다고 감사합니다. 아, 시체가 어디였지? 어, 칼 없는데?
템 다 회수하긴 했거든요. 근데 아직 안 가봐가지고 남은 곳을. 어, 칼 들지 마. 제가 이거 보고 있을게요. 아이템 들어주세요. 저 지금 인벤토리가 다 차서.
잠깐만요. 이 드라이 하나만 가져올게요.
네네네. 이거 제가 보고 있을게요. 천천히 오시면 돼요.
오케이, 갑시다. Let's go, let's go.
Let's go. 한번 어그로 뺍시다, 이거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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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어, 어그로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점프 하시는 게.
먼저 뺄래요? 지금? 거기, 거기 말고.
네, 제가, 제가 먼저 뺄게요.
여기서 이렇게 가면서. 오케이. 이런 풀렸어.
Let's go. 제가 또 훈재님 영상 엄청 많이 봐서 이거 푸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죠, 그죠. 입다가 미친듯이 쫓아오네. 한번 갔다 올게요.
예.
상태 그냥 가. 점프해도 오케이. 잠깐만. 어, 잠깐만.
거인 와요.
어, wait. 여러분 기절 좀 까줄래요? 기절 까줄래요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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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지금 안 돼요. 기절. 기절 까주세요.
어, 저도 지금
어, 잠시만요. 거기 가요.
어디 계시죠?
왔다, 왔다.
오, 깜짝이야.
어, 잘못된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안 맞냐 너 이거 먹어.
Nice, nice.
나이스.
후문에 템 좀 많은데? 한 번 더 갔다 올래요?
이거 기절, 기절 더 있어요, 기절.
Go go go. 제 제트팩도 있을 거예요 후문에. 우리는 쟤를 잡자.
기절 해주셔야 돼요. 계속 해주세요, 계속. 잠시만, 저 들어갈게요. 오, 쉣!
야, 못 죽였어.
타셨나요? 아, 탔어요, 탔어요, 탔어요.
내 경험치.
나이스.
예, 제트팩 들고 왔어요.
여러분 저희 저희 한 분은 한 분 죽었나요? 아 맞다, 아까 죽었지 제스한테.
네.
네.
오케이.
달걀 펀치.
달걀 번지. <laughs> 어 너무 좋은데? 아니 다인 너무 스무스하게 갔는데?
오, 천이백 원.
저희 전, 저희 삼 일 전부 다 천 원 이상 벌었어요.
어 오케이. 여러분 다음 행성은 타이탄입니다.
오.
알겠죠?
예, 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 또.